자, 얘는 실근을 갖도록, 이건 그냥 판별식이죠. 이 차 방정식이니까. 어, 계수만 사인, 코사인 들어간 거밖에 없는 거야. 그냥 판별식이에요. 사분의 d 쓰면 되지 뭐. b prime 제곱, b prime 하면 지금 요게 b거든요. 요거 반 하면 루트 이 사인 세타. 그러면 제곱하면 이 사인 제곱 세타가 되고 마이너스 ac 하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죠? 자, 이게 판별식이고 얘가 영 이상이다. 이렇게 그냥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거 똑같아요 이거. 그럼 얘는 다 이쪽으로 이항해 볼게요. 이 코사인 제곱 x고 삼 코사인 x고 마이너스 이고 영 이하. 다 이항한 거예요? 계산해서 어, 계산해서 이쪽으로, 계산해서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그럼 이, 일, 이, 일 빼기. 그러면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코사인 x 플러스 이가 영 이하인데 요게 무조건 양수라고 했거든요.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고, 그러면 요게 영 이하면 되는 거지. 맞죠? 뒤에 게 양수니까. 자, 그럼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 영 이하니까 코사인 x는 이분의 일 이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맞죠? 응. 그럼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주시고, 어디까지야 이게? 둘 다 비어져 있네요. 파이고 이분의 일 얼마예요? 이분의 일 되는 거 삼분의 파이죠? 맞죠? 그럼 얘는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죠. 이 파이에서 떨어져 있는 거니까. 여기서 계산하면 안 됩니다. 얘를 여기서 계산 안 했잖아. 얘를. 아, 피곤해. 학교 갔다 왔어 오늘. 아. 그거 어디까지 했어요 내가 지금? 요거 이 하니까 이 부분이 되겠죠. 이 하니까. 자, 그러면 x의 범위는 삼분의 파이 이상 삼분의 오 파이 이하가 될 겁니다. 끝. 됐지? 네.